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정말 다양한 품종들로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1번 엽성서반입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이렇게 백서반입니다. 엽성이 좋고 이렇게 서반이 이렇게 광엽으로 아주 넓게 대절반으로 이렇게 발현되는 서반 종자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특 A급 종자입니다. 2번 서반중투입니다. 이렇게 서반중투가 전진적으로 아주 무늬발전이 화려한 개체입니다. 모촉 한두 입장은 이렇게 좀 데미지 있지만 전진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3번 서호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개체, 서호반 개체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두 방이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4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관음 이렇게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올해 꽃대도 한번 달았습니다. 지금부터 조기 착광하고 캡처리 잘하면은 아마 황화소심으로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5번 입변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엽성이 너무나 까랑까랑한 입변복륜 개체입니다. 남산관보다도 더 육질이 좋습니다. 6번 끝산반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산반이 조복륜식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끝마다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요게 꽃으로도 이렇게 물려 놓을 것 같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네 방이나 아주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요 개체는 뭐 분을 못할 정도로 뿌리가 이렇게 뻗어 나와 있어서 이대로 촬영합니다. 7번 생강근 서반입니다. 요 개체는 오리지널 전문 산채꾼에게서 구입한 개체입니다. 남해 창선에서 이렇게 다 같은 밭자리 놔줍니다. 서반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이 끝으로 녹이 다 차있는 오리지널 서반 개체입니다. 8번 생강근 서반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가 아주 뚜렷하게 이렇게 발현되는 개체입니다. 작지만은 아주 이쁩니다. 9번 생강근 입변입니다. 거의 뭐 마루변하고 변빵 좋은 입변 개체입니다.
1번 엽성서반입니다. 아주 종자성 특이한 이렇게 백서반입니다. 엽성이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서반도 아주 화려하고 이쁘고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정말 계속 촉수만 불면 불수록 더욱더 이쁠 것 같습니다. 쉽게 만나지 못하는 아주 화려한 백서반 개체입니다. 촉수 두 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무엇보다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아주 정말 화려한 서반 개체. 모촉도 잘 들었지만 전진촉으로 이렇게 거의 대절반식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가격 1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 아주 특이하고 좋습니다. 2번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가 종자성이 아주 좋은 서반중투, 이렇게 모촉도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모촉 한두 입장이 이렇게 조금 입끝마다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전진촉은 이렇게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뭐했든 엽성도 까랑까랑하면서 종자도 좋은 서반중투 개체입니다. 촉수 세촉입니다. 잎길이 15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종자도 이렇게 화려하고 이쁘고 좋지만 엽성도 좋습니다. 조금 잎끝 데미지는 있지만 아주 이쁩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성 좋은 서반중투 개체입니다. 3번 서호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서호반 개체입니다. 무늬 발전도 이렇게 아주 넓고 이쁘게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모촉부터 시작해서 전진촉까지 화려하게 서호반으로 남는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촉수 세촉의 꽃 이경입니다. 이렇게 꽃이 두 방이나 달려있어서 꽃까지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잎길이 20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좋지만 무늬 발전이 이렇게 너무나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여러 촉 만들면 정말 한 작품 할 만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무늬 발전이 무엇보다도 모촉과 전진이 모두 이렇게 화려하게 동일하게 넓고 이쁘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가격 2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꽃이 두 방 이렇게 뭐가 필지 모르겠습니다.
호피반에서 홍화가 피는 개체들이 종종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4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관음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거의 뭐 상작입니다. 상작. 조금 잇끝으로 맨입장이 이렇게 데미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래 배양하다 보면 잇끝으로 약간 노드식으로 나는 그런 경우 빼고는 나름 배양 상태 좋습니다. 모촉만 그렇습니다. 뒤촉. 전진촉은 이렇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꽃대가 아주 튼실하게 한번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통 처리하고 수태 이렇게 잘 얹어 놓으면은 뭐 색발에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촉수 5촉의 꽃 1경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관음 상작입니다. 상작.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가격 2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꽃대 한방입니다. 5번 입변복륜입니다. 정말 이렇게 보기 좋으면 너무나 엽성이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배골도 깊고 엽성이 뭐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강철 같은 잎을 자랑하는 입변 복륜 개체입니다. 복륜 무늬도 잘 들었습니다. 남산관보다도 더 엽이 좋습니다. 잇것도 오가지고 찝힌 듯이. 근래에 보기 드문 입변 스타일의 복륜입니다. 너무나 엽성이 뭐 까랑까랑합니다. 뭐. 이런 걸 뭐 플라스틱 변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복륜 무늬도 잘 들었지만 변방이 너무 좋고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촉수 10촉입니다. 잎길이 25에 0.7입니다. 0.7, 0.8 정도 되겠습니다. 너무나 엽성이 뭐 좋고 뿌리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복륜 대작입니다. 대작. 가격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렇게 다 쪼개서 이렇게 키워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잎이 뭐 너무 좋습니다. 배골 깊은 엽성 입변입니다.
너무 까랑까랑합니다. 잎이. 6번 끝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이렇게 끝에 조복륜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끝산반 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끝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맨입장 이 끝이 이렇게 탄 데미지 부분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래 하도 이렇게 잘 큰 상작이 되다 보니까 이 끝으로 약간씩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끝산반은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무엇보다도 분에 막 꽉 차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 이 뿌리가 좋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네 방입니다. 뺑 돌아가면서 너무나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꽃대가. 촉수 5촉의 꽃 사경입니다. 길이 27에 0.9입니다. 뿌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는 분채 그대로 배송됩니다. 그래서 뿌리 뭐 털기가 너무 아깝습니다. 꽃대가 무엇보다도 아주 튼실한 내방이 잘 달려 있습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7번 생강근 서반입니다. 이 개체는 전문 산책분에게서 구입한 그런 개체입니다. 생강근 그대로 남해 창선에서 서반 바자리에서 이렇게 캔 개체라고 합니다. 서반이 오리지널로 다 잘 먹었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녹을 다 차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기부 서반으로 화려하게 남는 개체입니다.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남해 창선 전문 산책분에게서 구입한 오리지널 서반 개체입니다. 오리지널 기부 서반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촉에도 이렇게 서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생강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생강근 그대로. 이 끝으로 서반이 화려하게 그대로 남는 게지.
네 개체 해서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생강근 서반입니다. 요 개체도 서반이 확실한 그런 개체입니다. 요 개체도 남해 창선에서 산채한 그런 개체입니다. 생강근 그대로 서반이 아주 이쁘게 걸려있는 개체. 종자급 서반. 이런 개체들이 오랜 기간 배양하면은 정말 화려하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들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백서반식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들입니다. 이 개체도 이렇게 오리지널 이렇게 서반이 남아있는 개체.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리지널 서반이 잘 묵은 개체입니다. 오리지널 서반입니다. 5개체 했어요. 이 개체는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생강근 입변입니다. 마루변에 이렇게 마루변에 입변 스타일로 아주 이쁘게 생강근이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도 좋고 이 끝 마무리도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이 개체도 이렇게 변방도 동그랗습니다. 이렇게 바가지 변으로. 이 개체는 뭐 변방이 너무 좋습니다. 거의 뭐 단엽성 입변입니다. 요 개체가 완전 마루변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마루변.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요 개체는 4개체 해서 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요 개체들은 뭐 있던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다들 보내시기 바랍니다.